나 어젯밤에 잘 때 한 꿈을 꾸었네. 그 옛날 예루살렘 성의 곁에 섰더니 허다한 아이들이 그 묘한 소리로 주 찬미하는 소리 참 청아하도다. 천군과 천사들이 바다 밤과 같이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부르자. 그 꿈이 다시 변하여 그 길은 고요고 호산나 찬미 소리 들리지 않는다. 햇빛은 아주 어둡고 그 광경 참담해. 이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때의 일이라. 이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때의 일이라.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부르자. 그 꿈이 다시 변하여 이 세상 다가고 그 땅을 내가 보니 그 유리 바다와 그 후에 환한 영광이 다 창에 비치니 그 성에 들어가는 자 참 영광이로다. 밤이나 없으니 그 영광뿐이라. 이 영광 예루살렘 성 영원한 곳이라. 이 영광 예루살렘 성 참 빛난 곳일세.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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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자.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호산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 수요일 수요 기도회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삼십구 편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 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앞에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크리스천은 예수님 옷자락 뒤에서 숨어 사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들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아닌 다른 것들을 따라 나가면 열심을 내어 섬기는 가운데서도 빛을 발하지 못하게 됩니다. 교회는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사랑, 용서, 긍휼, 자비, 정직, 진실함 등을 강조해 왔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복음의 기쁜 소식 다음으로 사회 안에 전달해야 할 중요한 부분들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것들은 예수를 알지 못하는 불신자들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안에 어떻게 영향력 있게 전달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몸된 교회의 지체를 이루는 모든 크리스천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고 실천함으로 전달된다고 생각합니다. 즉 크리스천들은 주님과 세상을 잇는 매개체, 통로, 중간 다리 역할을 함으로 예수님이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씀을 모르고 말씀대로 살지 않는 크리스천은 능력 있는 복음 전도자가 되기 어렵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는 크리스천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정확한 생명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사랑을 행하지 않는 크리스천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해 유창하게 설명한다고 해서 능력 있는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요? 용서하지 않는 크리스천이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다른 이들 역시 그 말씀을 능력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또한 그런 크리스천들이 이루는 몸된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복음의 능력은 행하는 믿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교회가 먼저 사랑을 실천하고 용서할 때 하나님의 말씀도 세상에 능력 있게 전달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또한 말씀으로 날마다 새로워지고 깨끗게 되며 어느 때 어느 장소에서라도 빛을 발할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에서 벗어난 여러 생각과 행위들을 묵과하고 대충 넘기다 보면 어느새 크리스천의 삶은 짠맛을 잃은 소금이 되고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용서하라는 말씀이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우리 마음에 부딪히면 우리는 반드시 용서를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나 한 사람으로 인해 교회가 교회의 사명을 다하지 못하는 누를 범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교회는 어느 한 사람만 잘한다고 되는 곳이 아니며 또 어떤 이들은 대충대충 따라와도 그만인 곳이 아닙니다. 몸된 교회를 이루는 각 지체들을 통하여 불신자들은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유명한 목회자나 복음전도자, 찬양사역자, 특정 직임자나 성도들뿐 아니라 주님의 몸을 이루는 모든 지체들을 통해 세상은 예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자기 자신의 눈에 있는 들보보다 형제 자매들 속에 있는 티를 먼저 발견하는 우리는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이 변화되도록 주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교회는 반드시 세상을 주도해 나가야 합니다. 교회가 세상의 영향을 받고 그것에 이끌려가서는 안 되는 것이죠. 크리스천은 예수님 옷자락 뒤에서 숨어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들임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을 잃어버린 크리스천은 하나님을 향한 그리고 영혼을 향한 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예배에 대한 열정과 소중함을 잃어버린 크리스천은 예배의 감격을 회복하고 다시 예배의 자리로 돌아와야 합니다. 기도를 잃어버린 크리스천은 다시 기도를 회복해야 하며 하나님과의 온전하고도 깊은 사귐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말씀을 잃어버린 크리스천은 생명수처럼 샘솟는 말씀의 은혜 가운데서 다시 일어나 빛을 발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의 한국교회를 보며 서로 상대방을 향해 손가락질을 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는 같은 목회자나 성도를, 성도는 목회자나 다른 성도들을 향해 손가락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손가락의 방향이 남을 향해 있을 뿐 자기 자신에게 돌리는 이는 거의 없다고 생각해 봅니다. 서로의 허물과 잘못을 캐내고 비판하며 서로 상처를 주기 이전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도 죄인들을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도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으시고 영혼들을 위해 기도에 힘쓰셨는데 우리 인간들은 너무나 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로의 허물을 싸매주고 덮어주며 용서하기보다는 같은 몸을 이루는 지체들을 너무나 함부로 대하는 듯합니다. 서로에 대한 사랑과 고마움을 기억하기 전에 자신의 상처와 감정을 먼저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몸된 교회를 이루는 목회자, 성도들의 삶의 변화는 다른 누구가 먼저가 아닌 자기 자신으로부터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남을 탓하기 이전에 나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이며 기도를 했었는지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사회를 변화시키기 이전에 교회 안에서부터 먼저 온전함을 회복해 봅시다. 이것이 이 마지막 때 영혼 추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한국교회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읽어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일 절로 이 절 말씀 읽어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아멘. 다윗은 자신의 행위를 조심하며 혀로 범죄치 않기를 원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성도는 그릇된 길이나 악한 길을 조심하고 바르고 선한 길 걷기를 구하고 힘써야 하며 혀로 범죄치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온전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다윗은 특히 악인이 그 앞에 있을 때에 자기 입에 재갈을 먹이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남의 말을 오해만 하고 비난거리로만 삼기 때문에 성도는 악인 앞에서 변론이나 변명하려 하지 말고 잠잠한 것이 지혜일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잠잠하여 바르고 정당한 말도 하지 아니하므로 그의 고통이 더 심하였다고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바른 말을 참는다는 것은 힘든 일일 것입니다. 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다윗은 악인들 앞에서 잠잠하려 할 때 마음에 열이 나고 화가 나서 하나님께 아뢰며 호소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자신의 종말과 연한의 어떠함을 알게 하시며 자신의 연약함을 알게 하시기를 구하고 있죠. 본문의 연약함이라는 원어는 덧없음을 뜻합니다. 인생은 연약하여 마침내 늙고 병들고 죽게 되는 거죠. 사람의 일생은 참 덧없습니다. 우리의 일생은 제한적이고 출생한 때가 있으니 반드시 죽는 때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죽음의 때를 생각해야 하고 인생의 덧없음을 인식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 절로 칠 절이죠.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들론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날을 손 넓이만큼 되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손 넓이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죠. 사람의 일생은 매우 짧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또 다윗은 그의 일생이 하나님 앞에서 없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짧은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무에 가깝다는 것이죠. 영혼에 비하면 세상의 백 년은 무에 가깝겠죠. 다윗은 또 사람마다 든든히 선 때도 진실로 허사뿐이라고 말합니다. 허사라는 원어는 전도서에 서른여덟 번이나 나오는 헛되다의 단어와 동일합니다. 그것은 본래 숨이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또 각 사람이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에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취할런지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림자라는 원어는 허상 유령이라는 뜻입니다. 사람이 죽고 마는 존재라면 그의 세상 생활은 영원한 실체가 아니고 허상과 같을 뿐입니다. 또 사람들의 모든 분주하고 복잡한 일들도 죽음 앞에서 볼 때 무의미하고 헛되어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기가 죽고 나면 누가 취할지 알지 못하는 그 헛된 재물을 위해 목숨을 걸듯이 분주하게 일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다윗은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짧고 덧없는 한평생의 삶에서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며 살만한 삶의 목표와 가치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 지나가 버리는 헛된 세상에 어떤 것들이 있지 않고 오직 영원 전부터 스스로 계신 하나님, 태초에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온 세상을 섭리하시는 하나님께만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뿐이며 우리의 삶의 목표와 가치도 하나님뿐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팔 절로 십일 절입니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아멘. 다윗은 죽음에 이를 큰 병에서 그 원인이 자신의 죄임을 인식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러므로 그는 그에게 닥친 고난이 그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라고 말하며 자신을 모든 죄에서 건져주시고 자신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실상 죄는 다윗의 중한 질병의 원인이었을 뿐 아니라 또한 이 세상의 모든 불행의 근본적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질병이 자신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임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서 불평하는 말을 하거나 사람들에게 변명하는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손이 그를 치심으로 쇠망하였다고 말합니다. 또 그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를 견책하시고 징계하실 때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하심으로 각 사람은 참으로 헛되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일시적으로 건강하고 부귀 영광을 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치시면 하루아침에 헛되게 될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깨달음 속에서 하나님께 자신을 모든 죄가에서 건져주시고 그의 징벌을 옮겨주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병으로 그를 치셨으므로 그의 병에 대한 치료와 회복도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치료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병들었을 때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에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아멘. 다윗은 또 자신의 병이 우매한 자들에게 비난거리가 되지 않게 되기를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에서 모욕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십이 절로 십삼 절 볼까요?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다윗은 병중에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뉘우치며 하나님의 용서를 빌며 그의 치료를 간구하는 눈물의 기도를 올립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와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시기를 간구하고 있죠. 그가 이렇게 기도한 것은 병상에 있는 그에게 죽음의 그늘이 졌고 그의 일생이 짧은 나그네 길같이 끝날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제 하나님께 질병의 치료와 건강의 회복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주의 노하신 얼굴을 그에게서 돌리시고 그로 기쁘게 하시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병든 자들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한 말씀 드리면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한편으로는 죄성 또한 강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 강한 존재인 죄성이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상을 나타내기보다는 더럽고 추하고 악한 죄의 모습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존재로 되기도 하는 거죠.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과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내 영혼의 거울을 삼아 끊임없이 죄와 싸우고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믿음의 노력을 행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의 거울을 하나님의 말씀과 삶을 기준으로 삼기보다는 사람을 기준으로 삼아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빗대어 하나님을 믿고 믿지 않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안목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시지만 사단은 육적인 안목을 통하여 사람의 말과 행동을 바라보게 합니다. 사람을 기준으로 삼게 되면 실망하고 좌절할 뿐입니다. 사람을 바라볼수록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자 하는 마음은 생각으로부터 멀어져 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울 삼는 삶을 영위한다면 사람을 바라보던 육적인 안목은 영적인 안목으로 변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사람을 바라보며 사람을 기준 삼으려고 했던 지난날의 삶이 어리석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사람을 기준 삼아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신앙생활의 많은 부분에 갈등이 생기고 흔들리게 됩니다. 사람의 행동이 죄를 덮고 두둔하고 합리화하는 수단이 되어버립니다. 어리석은 삶을 살아도 별다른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거나 치유하고 회복받고자 하는 시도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런 이상과 문제가 없다고 여길 것이겠죠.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의 구별된 삶을 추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세상과 양다리 걸친 삶에 만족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입니다. 비판과 불만과 불평만 늘어놓고 살아갈 것입니다. 사람들의 말과 행동을 빌미삼아 하나님을 믿지 못하겠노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냥 그대로의 모습으로 삶을 영위한다면 변화되지 않는 모습으로 안주해서는 안 될 것이죠. 그것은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가로막는 것이 되기 때문이죠. 잘못된 기준을 삼는 것이 하나님을 믿지 않거나 온전히 섬기지 못하게 된 것을 합리화하는 수단이 될 수는 없습니다. 잘못된 기준을 삼게 된 자신에게도 책임이 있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앙생활의 기준으로 삼으십시오. 사람을 기준 삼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섬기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사단의 음흉한 실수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신앙생활의 거울이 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신앙생활의 기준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본문으로 정한 오늘의 시편을 몇 가지로 정리해보면, 첫째로 우리는 이 세상의 사람의 일생이 짧고 헛됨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죽음 앞에서 절실하게 실감하는 바이죠. 죽음 앞에서는 세상의 부귀와 영화가 무슨 의미가 있으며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인생은 짧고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는 헛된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참으로 다 헛된 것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이 세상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징벌의 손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불행은 죄의 징벌에서 기원합니다. 우리는 늘 부족하기 때문에 고난 중에 우리의 부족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창조자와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 겸손과 두려움으로 엎드려 생각나는 우리의 부족들을 고하며 그의 긍휼을 구하며 그의 구원과 회복을 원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우리의 소망을 오직 하나님께만 두어야 할 것입니다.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고백했던 다윗처럼 영생의 소망뿐 아니라 이 세상에서 질병의 치료와 건강의 회복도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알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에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우리의 소망은 영원하신 하나님뿐이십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가득 넘치기를 소망하오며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